저기 사인큐 뭐지? 무서운데?
다이아 하나가 골드 둘 때리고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부캐인 것 같기도 하고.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에임 더블유셀 힐러 유저인데.
그러게요.
한번 갈게요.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니에요.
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취향이 아니지만 해야 할 땐 확실히 처리한다.
안녕하세요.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보세요. 물론 길진 않겠지만.
에반가? 하지 말까?
상대 모이라 있는 것 같은데.
응, 그래서 나도 모이라 해봤어. 나이스 컷.
바로 뛰죠.
바로 이 층으로.
뭐야, 상대 심해 트롤이야?
바로 뛸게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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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바로 뛸게요.
힐 중, 힐 중, 힐 중, 힐 중.
뭐야.
아, 힐구슬 던졌는데.
정면에 포탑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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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컷.
준비 컷.
힐구슬 던질게. 포탑 보는 중. 우리 메르시 케어.
어 뭐야, 나 뭐야 맞은 거지?
와, 필이야.
여기 토르비욘 개피, 토르 필.
화물이 움직인다. 모두 날 도와줘.
어, 둠피필. 컷.
동시 처치.
나이스 화물 나이스 화물 나이스 화물.
호그 바나나 오일 빠지고. 나이스 화물.
나이스 화물 센스 있었다.
메카 가동.
디바 메카 탔어요. 화물 갖고 갈게.
네. 아이고, 까비.
아하.
괜찮, 괜찮.
모이라님이 화물 밀어야 돼. 이 조합에서.
내가 밀러.
토르 오른쪽. 토르 오른쪽.
알았어, 내가 밀게.
그냥 심해 박살 내세요 그냥. 어차피 이거 무조건 이길 수 있어요.
아, 여기 아나도 있어요.
아, 나 죽었다.
아나도 있어요.
안쪽에 아나랑 둠피. 둠피랑 심해.
일 중. 컷, 컷.
아, 나 해킹.
아, 짜증나. 아, 이제 금방 사니까 쓸게요.
방어 매트릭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라테님은 그냥 궁 차시면 바로바로 쓰시는 게 좋아요. 금방금방 차서.
네.
나이스.
시스템 정상
나이스.
이 팀 좀 위협일까?
아이고, 우리 단체 힐 밴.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면 왼쪽에 순간이동기 있어요.
애들 싹 다 힐 밴.
확인. 가자. 아!
아이고. 저 심해 깡패네. 오, 나이스 신승기 컷. 메르시.
나. 잘 살아왔어, 잘 살아왔어.
Nice, nice, nice.
위도? 위도우네?
나 한 판만 더 해보고 안 되면은 다른 힐러 할게요.
위도우 위치 좀요.
아직 안 보여요.
아직까진, 아직까진 안 보여요. 아, 정면 멀리, 정면 멀리.
저기 오른쪽 이 층.
아, 저기 너무 먼데? 돌아가야겠다. 오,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위도우 컷.
<laughs> 나 돌고 있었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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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나 죽겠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둠피.
둠피 보는 중. 나이스.
나이스.
모이라 개피.
초월 빠졌다.
뒤에 아나 있어요.
초월 빠졌다.
한조 왼쪽.
초월 빠졌다.
아나 화물에서 비비는 중이야. 맥크리님 뒤에 아나. 오른쪽 저기.
아, 나 지금 점프 없는데? 오른쪽에 위도우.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신승기도 뺐다.
제가 보살펴드릴 수 있겠죠?
한조 정면.
한조 컷.
아나도 아나까지 아나까지.
아나 보는 중. 아이고, 아나 필. 나이스. 이제 화물 밉시다.
왼쪽에 토르. 왼쪽 일 층 토르.
여기 심해도 있어.
응?
지하에 심해랑 토르비욘 있어요. 보호막 있네.
총알 하나도 놓치지 마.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위도 뺐으니까 위도 이제 빼야 돼요. 이거 한 다음에, 원코인 한 다음에.
출격 준비.
둠피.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도망갔다.
이 팀 위협일까?
둠피 개피. 둠피 개피.
둠피 보는 중.
뚫어보시지.
나이스 컷.
화물, 화물, 화물.
심해 필.
심해
애들 오른쪽.
어, 나 바꾸고 있었는데? 감사합니다.
화물의 트랙.
이거 화물 안 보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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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안 붙었다.
종료.
갸꿀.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 일사사 쓰다가 육십 프레임 가면은 게임 못해요 이제.
죽는 것도 부드럽게 죽으니까.
저 모이라 한 번 더 해도 되나요? 아니면 야타나 루시오 할까?
모이라 하셔도 돼요.
응.
모이라가 워낙 지금 오피라서.
오케이.
퀀텀님 뭐 가실 거예요? 탱?
저 아무거나 남는 거 할게요. 뭐, 뭐 탱 뭘로 할까요?
디바, 디바 갈게요.
윈디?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윈디 하죠.
최소 아이 파이브 팔 세대 정도는 써야죠. 램도 십육 기가로 듀얼로 써야 되고.
그, 그 그래픽카드가 좋으면은 최고업이 잘 뜨고요.
잘 주시겠지.
씨피유가 좋으면은 최저업이 방어가 잘 되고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아이 파이브.
토종 네이티브 한국인인데요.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좀 괜찮은 옵션으로 가실 거면은
네, 팔, 팔천, 그러니까 칠, 아, 칠 세대 정도. 칠천오백 정도.
사, 삼, 이,
그러니까 글카는 천칠십 이상 쓰는 게 좋고 아이
공격이 시작됩니다.
네, 배그까지 생각하시면 천칠십.
파이브보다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암듣기에 지금은 가성비가 조금 낮긴 한데.
그냥 천육십 삼 기가로 충분합니다.
위도우.
일,
상대 포탑 있다.
바스티온, 바스티온.
적의 포탑.
뛸, 뛸 거예요? 좀만 좀만 더 오면 뛰죠. 좀만 더 오면. 숨어있다가 숨어있다가.
뒤에 솜브라. 아, 겐지다.
위도우가 엄청 날 노린다.
디바님 뛸 준비 됐어요?
위협.
가자.
겐지 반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트레 어딨어? 트레 어딨어? 나이스.
다시 그냥 냅둬요. 아, 잡았네.
나이스, 나이스.
아, 겐지 쫓아갔는데 겐지 어디 갔지?
후방.
겐지 어 방금 표창 날라왔는데 정면에 있네.
어,
우리 누구 케어 필요하다.
어, 뭐야?
아, 뭐야.
아, 같이 던졌는데.
뭐야.
위도 뒤, 위도 뒤.
뒤요?
아, 오케이. 그, 우리, 우리, 우리 거점 가는 그 이 층.
우리 거점 뒤 이 층.
확인, 확인.
어, 위도 뒤에 있네.
내려왔다.
저기 백숙 삼십 초까지.
저격수
위도 반피 이상, 반피 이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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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라트님 잡아. 라트님 할 수 있어.
앞쪽에 다 뚫렸어요 지금 우리 앞쪽에.
어, 망했다.
못 잡았어. 미안해. 어, 우리 다 뚫렸네?
A 줘야 할 것 같은데.
아, 위도한, 위도한테 너무 어그로 끌렸어.
그러니까.
나 일단 비벼볼게, 그래도. 아, 들어오지 마세요. 나 죽을 것 같아서 그냥 한 건데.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까비, 까비. 솜브라 공 빠졌어요. 네, 근데 노템이다.
나이스.
아이, 어, 도망갔네.
얼굴을 저에게 보여주시고. 나.
총알 하나도 놓치지
솜브라 필! Nice.
나이스.
Nice, nice. 한번 덮칠까요, 이거? 저 화물 밀지
내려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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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말고.
내려가자 내려가자.
붙였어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이스, 나이스. 궁 더 쓰지 말고.
다시 위로.
예.
저 멀리 해줘. 나이스. 솜브라.
뚫어보시지.
와, 나쁜 솜브라.
자, 여기 위에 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
상대 위도 빼고 한조인가?
애들 오면 덮치죠 오면.
네.
자폭시컨 준비 완료.
어, 애들 막 정면에 막 마구마구 온다.
어, 뒤에 우리 힐러 물렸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겐지 반피. 겐지 필. 나이스. 힐고세 던졌어.
싸워볼까?
아, 거점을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힐하는 중.
안 돼.
정면 한조공. 배터리 필.
나이스, 나이스.
뻘투월, 뻘투월.
저걸 왜 쓰지?
바라쿵, 바라쿵.
나이스 공. 아이고, 까비.
어?
어, 튕겨내기네.
뚫어보시지.
어, 뭐야.
아, 나 해킹, 나 해킹.
또?
겐지 필. 아, 까비. 나이스, 맥크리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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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나, 나 이거 죽었다. 아.
오, 나이스, 우리 팀.
방어 매트릭스 가동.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메카 가동.
아싸.
겐지 보는 중?
잘 보라.
겐지 거점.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들어와요?
전방 공격 공격 전환.
나이스, 트레님.
다시 이 층 먹어요.
솜브라 사운드 난데, 솜브라 사운드.
트레님 케어 중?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이제 아빠 관돌레스 모세스 타이밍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매트릭스 가동.
젠야타 물고 있어요.
난 갈래 빠졌어요.
젠야타. 야타 물고 있어요. 야타 초월 뺐고.
나이스. 뒤에 트레. 트레랑 솜브라.
아, 미안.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겐지 보는 중. 겐지 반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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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우와!
겐지 겐지. 겐지 필인데. 한조 필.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한조 컷.
나이스. 트레 역행 빠졌어요?
오케이, 확인.
트레 보는 중.
화물에 루시우 개피. 화물 루시우.
아, 잠깐만.
케어하고 있습니다.
루시우 보는 중.
나이스.
솜브라. 야타, 야타.
이것도 너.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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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